네네네지 징글벨 징글벨 저지가 됐어요. 뻔뻔하게 뻔뻔하게 반복되는 완변하는 말하신다면 허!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앙! 안녕하세요. 저는 존인데요. 지금 오늘은 제가 라떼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볼게요. 그러면 뮤직 큐! 제발 제발 그만해. 오늘도 시작된 헌데 라떼. 아침에 한 잔, 점심에 두 잔, 저녁에 내 정신이 어디인데 뻔뻔하게 뻔뻔하게 반복되는 하루가 시작한다. 완변한 거 말하신다면 오늘은 시작이구나. 이끄전에 오늘을 궁금하시면 라떼를 한 잔 주세요. 라떼 마야 라떼 마야 아침부터 시작해 온대 라떼 라떼 마야 라떼 마야 마야 제발 그만 그만 그만해. 시작되는 곤대 라떼. 아침에 한 잔, 점심에 두 잔, 저녁에 내 정신이 어디 갔나. 뻔뻔하게 뻔뻔하게 반복되는 하루가 시작된다. 완변하는 거 말하신다면 오늘도 시작이구나. 이그전에 그날을 궁금했으면 나는 한잔 줬어. 라따따따따따 마야 라따따따따따 마야 아침부터 시작해 혼대 라떼 라떼따따따따 마야 라떼따따 제발 그만 그만 그만해. 깊이 스미스가 꼰대 라떼. 여러분, 저 노래 라떼 이 노래 잘 들으셨나요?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라떼 뭐야? 안녕.